자, 지금부터 2023학년도 3월 물리학 1 20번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어. 자, 이 문제는 1등급용 문제인데 조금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이 문제를 조금 쉽게 변형을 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어. 자, 물체를 P점에 가만히 놨더니 내려와서 마찰이 있는 구간을 지나서 R에서 정지를 했고, 반대로 요 R에서 놨더니 마찬가지로 마찰이 있는 구간을 지나서 요 Q점에서 정지를 했다고 돼 있어. 근데 가나 모두 마찰이 있는 구간에서 A 속력이 감소한다고 돼 있네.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속력이 좀 끼 감소하고 내려올 때도 속력이 좀 끼 감소했네. 그리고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가속도의 크기가 3A, A로 일정하다고 돼 있고, 여기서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는 같다라고 돼 있네. 그리고 요 사이에 요 높이, 요를 H1, 요 마찰 있는 구간의 높이를 H2라고 줬을 때 요 H1, H2의 비를 구하라고 돼 있네. 자, 선생님 문제를 이걸 어떻게 변형을 좀 할 거냐면, 자, Q에서 요 마찰이 시작되는 요 지점 사이에는 역학에너지 손실이 없잖아, 그지? 마찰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요 점을 여기다 갖다 붙여서 요 선을 요렇게 갖다 붙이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요 점을, 요 점을, 요 선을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겠지. 왜? 여기는 마찰이 없으니까, 역학적 손실이 없으니까 그냥 없는 걸로 생각하면 돼. 그래 놓고 이제 그림을 요렇게 바꿔 놓고 요 점을 기준선으로 잡아서 역학에너지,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를 쓰면 편하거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그럼 마찰이 있는 구간에서 우리 마찰력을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럼 여기 마찰력이 있는 구간이 있고 여기 마찰이 있는 구간이 여기 있는 거야. 자, 그럼 올라가는 동안에 생각해보자. 올라가는 동안에, 자, 이쪽으로 내려갈 힘이 얼마지? 일단 mg sin 세타가 있지. 자, 이거 쌤이 16번에서 해줬다, 그지? 경사각이 세타일 때 밑으로 내려갈 힘이 mg sin 세타야. 그리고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또 뭐가 있을까? 마찰력이 있겠지. 되나? 자, 그 다음 내려올 때 한번 생각해보자. 자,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빗면에서 내려갈 힘이 mg sin 세타야. 그리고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마찰력이 있겠지. 됐나? 자, 그럼 얘 F는 MA, 얘 F는 MA 한번 넣어보자. 자, 그럼 여기서 합력은 요 두 개 더하면 되지. 합력은 mg sin 세타 더하기 F가 될 거고, 질량은 M이고, 가속도 얼마라고 돼 있나? 여기 3A라고 돼 있지. 자, 그 다음에 요 구간을 한번 보자. 요 구간에서 속력이 감소했잖아. 속력이 감소했다는 말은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합력이 존재했기 때문에 이 힘이 요 힘보다 더 크지. 그래서 요거에서 요걸 빼야 양이 되겠다. 그지? 그래서 F 빼기 mg sin 세타가 합력이 되겠네. 쌤이 요걸 양으로 만들었지. 큰 데서 작은 데를 뺐으니까. 자, 그럼 얘 질량이 m이고 요때 가속도는 a라고 돼 있나? 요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럼 또 우리 아까 썼던 테크닉 여기다 분수를 싹 만드는 거야. 분수를 만들면 왜 좋냐면 MM 약분되고 AA 약분되니까 요 값이 얼마야? 3이지. 그래서 요 테크닉이 계속 쓰이네, 수능에서도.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되니까 여기 3을 곱해볼까? 3F 빼기 3mg sin 세타가 요 값이지.
Mg sin 세타 더하기 F니까 넘기면 2F가 4mg sin 세타니까 F 마찰력이 얼마 나옵니까? 2mg sin 세타가 나오지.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마찰력의 크기를 구했네. 됐나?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써보자. 자, 이제 그림을 이렇게 선생님 바꿨어. 자, 그럼 출발할 때 역학적 에너지 얼마지? potential 에너지가 MGH1이지. 우리 이제 요걸 기준선으로 잡았다. 자, 그럼 MGH1인데, 그럼 여기서 마찰에는 열에너지 손실이 있잖아. 자, 마찰력이 한 일만큼 빼줘야 되겠지. 자, 마찰력이 한 일은 F 곱하기 work는 FS지. F 곱하기 이동거리 S야. 자, 그럼 여기 선생님이 조그마한 삼각형을 하나 그려볼까? 요 높이가 H2일 때 요 길이를 S라고 둬보자. 요거 하기 세타야. 자, 그러면 마찰력이 얼마라고? 마찰력 선생님 구해놨네. 마찰력이 2mg 사인 세타인데, 사인 세타는 요거분의 요거지. 요거분의 요거지. S분의 H2지. 그리고 여기 S를 다시 곱하지. S를 다시 곱하네. 그래서 처음에 요만큼이 있었는데 요만큼 손실이 생겼잖아. 그러면 요만큼 남아있지. 이놈이 뭘로 다 바뀌어? 여기서의 위치 에너지로 다 바뀌니까 쌤이 요 높이를 H-라고 둬볼게. 그러면 MGH- 로 다 바뀐 거지. 됐나? 처음에 요만큼 있었는데 요만큼 빠져나갔으니까 요 차이값만큼이 여기서의 위치 에너지로 다 바뀌지. potential 에너지로. 됐나? 요거 일식. 자, 그럼 내려올 때 생각해보자. 자, 내려올 때 여기서 내려올 때 생각해보자. 내려올 때, 그럼 쌤이 아까 요 높이 방금 뭐라 그랬어? H 다시라 그랬지? 그러니까 출발할 때 위치 에너지는 MGH 다시네. 빼기, 자, 마찰력 똑같고 이동거리 S 똑같지? 그럼 요거 SS 미리 약분시키면 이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mGH2지. 자, 그러면 여기 딱 다 지나고 여기 왔더니 정지했으니까 위치 에너지, potential 에너지도 0이고 운동 에너지도 0이지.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0이네. 그러면 이거 2식. 그럼 이걸 풀면 끝나는 버리네. 그지? 자, 그러면 요거 다시 써보자. MGH1 빼기 2MGH2잖아. 근데 MGH 다시가 뭡니까? 요 넘기면 2MGH2지. 그러면 MGH1이 4MGH2니까 MG, MG 없애버리면 H1분의 H2지. 그러면 4를 이쪽에 나누면 4분의 1이고 H1분의 H2니까 답은 4분의 1이 되네. 몇 번입니까? 그런 답은 4번이네. 자, 그럼 쌤이 문제를 변형하니까 문제가 좀 쉬워졌다. 그지?